윤석열 전 대통령 미국 도착 땐 화동도 있고 군악대도 있는데 이번 이재명 대통령 땐 그런 게 없다는 겁니다. 유튜브에는 이런 비교 영상도 퍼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관련 기사 댓글에도 비슷한 반응이 나옵니다. 팩트체크하겠습니다. 나라마다 상대 정상의 방문 형식에 맞게 의전 격식의 차이를 둡니다. 화려한 윤 전 대통령 도착 모습은 2023년 4월 그 형식이 국빈 방문입니다. 때마침 한미동맹 70주년이라 가능했던 겁니다. 이 대통령의 이번 방미는 형식이 공식 실무 방문입니다. 안보, 통상, 협상할 게 산적합니다. 지난 2월 일본 이시바 총리 역시 협상을 하러 공식 실무 방문 형식으로 미국을 방문했습니다. 어제 이 대통령 때처럼 화동도 군악대도 없습니다. 정리하면 방문 형식의 차이지 홀대받았다고 볼 근거는 없습니다.